운빨존많겜 마지막열차 지옥모드 출발하겠습니다. 고! 자, 제가 지옥모드를 캐리할 수 있는 그날까지 쭉 달릴 거예요. 뭐 지금 하드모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캐리가 가능한 부분인데 제가 지금 아직 구독자분들이 많지 않아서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. 나중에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을 때쯤 되면 그때 이제 뭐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을 참여해서 이제 하드모드 버스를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. 그 전까지는 지옥에서 열심히 굴러보겠습니다. 오, 초반 나무 나와주셨고, 오케이. 뭐야, 너무 왜 두 마리나 떴어? 이러면 너무 쉽지, 초반은. 일단 산적도 5산적으로 출발합니다. 오, 상대분이 레벨 20에 싹싹 싹님이셨네. 싹 다 뽑아주시죠. 너무 잘 나오시는데. 7렙에 업글 2번. 싹 다 뽑아주세요. 일단 성공률이 조금 뭐 엄청 좋진 않아요. 29%면. 뭐 후반 29%면 굉장히 좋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초반 29%는 뭐 그냥 무난합니다. 뭐 이 정도면 어렵지 않게 잡을 정도니까. 자, 일단 모노폴리맨 재료가 나오기는 했는데 아직 딜러가 없어서 모노폴리맨을 먼저 가기엔 좀 부담스러워요. 왜냐면 딜러가 없으니까 딜을 넣을 수 있는 애가 없거든요. 여기에서 나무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무와 늑대가 빠져버리면 사실상 지금 현재로서는 딜을 넣을 수 있는 게 요 독수리랑 사냥꾼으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위에 분이 좀 잘 나오셔가지고 아, 먼저 이 정도면 로켓추가 나오셨네?
선몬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? 이 정도면 가도 될 것 같아요. 뭐라고 안 하시겠지? 로켓추 있으시니까. 근데 저게 터지면 또 문제가 되긴 하지. <clears throat> 저게 터졌을 때. 아니야. 가능할 거야. 이 정도는 커버 가능합니다. 자, 이쯤에 독수리 한 마리 더. 독수리 한 마리 더. 아니, 독수리 한 마리 더. 그렇지. 그래서 드래곤 하나 뽑아주고, 사냥꾼 4마리니까 3마리니까 합쳐. 나도 로켓추를, 그럼 제가 터트려서 마무리. 사실 터트려서 마무리가 좋은 건 아니기는 한데 현재로서는 최선이었습니다. 어쩔 수 없었어요. 자, 일단 산적이 3마리 있는 거는 고장 안 났고, 요거 2마리 고장 난 거, 뭐 고장까지는 아니지 사실. 얘네는 마나가 필요가 없으니까. 아, 딜을 받쳐줄 수 있는 게 나와야 되는데 딜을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지금. 사실상 지금 저한테는 일단은 빨리 드래곤이 나와야 되는데, 아, 드래곤 2마리 가기에는 조금 부담이고, 그래도 2마리를 까봅시다. 나무가 한 타이밍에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. 일단은 제가 아무래도 스턴은 조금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딜은 위에 있는 분이 넣고 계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딜 차이 엄청나죠 지금. 사실상 저는 딜러라는 개념이 없어요 지금. 오케이, 일단은 계란 하나 깨졌고, 업글 하나 눌러줘야 되겠다. 일단 스턴만 넣어준 상태에서 아무래도 지금 그런트를 상대로, 이 단단한 애를 상대로 넣을 수 있는 딜은 사실 드래곤밖에 없어요. 드래곤이 넣어줘야 돼. 드래곤이. 업글 하나 더. 드래곤 딜을 믿어야 돼. 오, 베인도 엄청 잘 때려주시는데. 아, 이거 좀 어렵겠다. 어렵다! 아, 이건 저 때문에 아무래도 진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돈을 아끼고 더 이상 플레이를 안 했습니다. 이건 제 실책 인정합니다. 여기까지.